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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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해. 구독을 안 하면 찾아갈 거야.
오늘 기숙사 처음 들어가요. 들어가서 잘하라고 해주세요. 기숙사 가면은 막 여자 기숙사 쪽에 있는 여자애들하고 막 눈 맞아서 꽁냥꽁냥 밤에 몰래 막 창문으로 대화하고 막 이렇게 조그만한 돌 막 던지면서 창문 열고 사랑해 이런 거 할 것 같죠? 안 생겨요.
제목, 여러분들 안 생겨요?
헛된 꿈을 꾸지 말아요. 여러분들 현실과 많이 달라요. 그런 생각하지 마. 샤워할 때 조심하고. 유난히 오일 같은 걸 좋아하는 친구가 있다면, 피부가 건조하다면 자꾸 몸에다 오일을 바르는 친구가 있다면 멀리하세요. 위험하니까. 아니, 비누라뇨. 언제적 얘기를 하고 있어요. 시대가 어느 시대인데. 오일. 베이비, 존슨즈 베이비 오일. 그 이름이 괜히 존슨이 아니야, 그게. 에? 괜히 존슨의, 어? 존슨즈 베이비 오일. 무슨 뜻인지 몰라? 존슨의 베이비 오일이래잖아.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야, 이 가만 생각하니까 이름이 존슨의 베이비 오일? 어머, 야, 야, 야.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세상에. 어머, 어머. 갑자기 존슨즈 베이비 오일 회사 의문의 일패. 존슨 둥절. 피부 건조한 것도 서러운데 나는 피부가 건조할 뿐이고 어머니께서 오일을 챙겨 바르라며 환절기에는 피부가 많이 튼다며 오일을 챙겨주셨는데 책상에 올려놓자마자 갑자기 아이들이 날 이상한 눈으로 쳐다보기 시작한다. 나는 어느 순간부터 독방을 쓰게 되었다.